좀 내용이 어렵기는 한데 방향성이 보세요. 제가 제가 이 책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엑기스인 부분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걸 찾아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연구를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연구에 대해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면 준비하다, 준비하다, 준비하다서 어떻게 해요? 준비, 그치? 그죠? 준비, 준비하다, 그리고 잃어버리다. 그렇죠? 잃어버리다. 내 버리는 거 아니고 이렇게 잃어버리다. 이런 거 있었죠? 잃어버리다. 그 다음 발견하다. 발견. 음. 발견하다. 청소하다. 청소하다. 청소하다 이걸, 이걸 쓰는 거 같죠? 음, 청소하다. 요거는 반대로도 있으니까 유사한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이것들은 방위 활용 동사의 조건을 갖고 있지 않대요. 그러니까 방위 활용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 목적어가 사물이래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에게, 내, 내가, 내가 사람, 사람한테, 예를 들면, 어, 여기 보면 지갑을 잃어버렸다. 지갑에게 너가 잃어버려줘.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그죠? 지갑아, 너 잃어버려줄래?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 지갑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갑은 행동을 할 수 있는 주체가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방향성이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는 소풍을 가기 위해 도시락을 준비했대요. 도시락. 도시락. 어, 도시락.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준비했어요. 음. 그럼 도시락은 준비되어지는 거잖아요. 나는 도시락. 나는 도시락이야. 이, 나는 도시락이야. 나는 준비되어져요. 이렇게 하는다는 걸 할 수 없죠. 그죠? 준비라는 단어를 돌려 쓸 수 없다는 거예요. 방향, 방향성 가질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사물주어이기 때문에, 아, 사, 사물목적어이기 때문에. 철수는 차 안에서 잃어버린 지갑을 발견했어요. 발견했어요. 뭘 발견했어? 지갑을. 어. 근데 이거는 조금 사람이라는 말을 쓸 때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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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사람이 나를 발견했다. 저 사람이 나를 발견했다. 사람, 사람도 가능해요. 하죠. 저 사, 나는 저 사람을 발견했어. 나는 죄인을, 죄인을, 범죄자를. 근데 발견했어. 할 때 이 범죄자 자체는 사람이죠. 사물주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좀 어긋나는 부분이 조금 있기는 해요. 발견하다가. 음. <clears throat> 그런데 어찌됐든 방향성을 갖지 못하는 수화라는 건 맞는 거죠. 방향성을 갖지 못해. 대체로 물건에 쓰죠. 뭘 발, 물건을 발견했다. 뭐 사진을 발견했다. 뭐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는 방을 깨끗이 청소했다. 방을 깨끗이 청소했다. 그쵸? 이거 이런 이런 단어들이 목적어를 주어 목적 주로 사물 목적어를 갖는 애들이 방향성이 없더라는 거예요. 어, 이 동사가 동사를 보니까 이 동사가 어, 사물 목적어를 갖는 동사는 방향성이 없더라. 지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도시락이 소풍을 가기 위해 나를 준비했다. 이렇게 쓸 수 없다는 거죠. 도시락이 얘가 소풍을 가려고 나를 와, 와, 나를 이렇게 준비시켜서 얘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갑이 철수를 잃어버렸다. 그죠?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을 바꿨을 때 목적어와 주어의 위치를 바꿨을 때 목적어가 주체가 될 수 없는 것에는 수화의 방향이 예 고정이 되더라. 이렇게 바뀌지 않더라. 고정이 되더라. 그대로 쓰더라는 거죠. 또한 철수야 수고했다. 철수는 수학평사 시험에 합격했다. 운동장이 굉장히 넓다. 그 일은 너무 힘들다. 수고하다, 합격하다. 수고하다, 합격하다, 넓다, 힘들다 같은 이 자동사와 형용사는 주어만 있고 목적어는 없으므로 방위 활용을 하지 않는데요. 기본적으로 방위 활용을 하려면 대상이라는 게 존재를 해야 되는데 이 대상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 내가 누구를 수고했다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내가 누구를 합격했다. 내가 누구를 합격시켰다라는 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누구를 합격시켰다. 나는 영희를 합격시켰어. 그쵸? 영희는 나에 의해서 합격이 된 거죠. 물론 그런 표현은 한국어, 한국어 문장으로는 그게 성립이 되는데 여기서는 어찌됐든간 자동사의 개념으로 보신 거예요. 근데 자동사라고 하기에는 합격이라는 단어가 자동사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간 내가 누구누구를 합격했다, 합격시켰다, 합격했다. 근데 이거는 합격했다니까 내가 합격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자동사의 의미를 가진 주어랑 바로 연결이 되는 동사 서술어의 의미를 갖는다. 그럴 경우에는 방향성이 없다라는 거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운동장이 넓다. 음. 힘들다. 이런 것들은 방위활용을 하지 않는데요. 이제 방위 활용 조, 동사의 조건을 갖춘 기호들을 보겠습니다. 였어요. 어, 방위 활용 동사의 조건. 그러니까 방위 활용이 되는 애들을 보자 이거예요. 이 아까 좀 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안 됐는데 지금은 탁 한 애들을 보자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어려울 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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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 때 어려울 때 힘들 때에 내가 널 도와줬어요. 근데 너는 나를 왜 도와줘 안 해? 도와주지 않아? 그죠? 방위, 방위 활용을 했죠? 또 내가 네가 나를 미워하니 나도 너를 미워할 거야. 그죠? 방위 활용 됐죠? 두 개 다. 음?
내가 나에게 노트북을, 노트북을 빌려주면, 어, 네가 나한테 노트북을 빌려주면 나도 너한테 게임기, 게임 기계를 빌려준대요. 이런 얘기를 보면, 보세요. 어, 누가 주체이고 누가 대상인지 빌려주면, 네, 같은 예에서 일, 이, 삼도 순방향으로 표현한다면 순방향이 이 방향만인 거예요. 내가 너를 도와줄게, 너는 나를 도와줘. 이렇게 한다던가, 내가 너한테 게임기를 빌려줄게. 어, 내가 너한테, 네가 나한테 게임기를 빌려주면 나도 너한테 게임기를 빌려줄게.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하면, 하면 누가 주체고, 누가 주체고, 누가 객체고, 이거를 구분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방향성을 알려주어야 된다는 거죠. 왜? 아까 말한 것처럼 청자가 있고 화자가 있기 때문에. 음. 그쵸? 그리고 꼭 필수적이에요. 하지만 내가 나를 싫어하면 나도 내가 싫다. 어, 네가 나 싫어? 그럼 나도 너 싫어. 똑같아. 그쵸? 너 나 싫어? 그러면 나도 너 싫어! 이렇게 해요. <laughs> 싫어! 이렇게, 싫어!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얘기 똑같이 이렇게 하잖아. 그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 나 기억하니? 너 나 기억? 어, 나 너 나 기억? 이렇게 쓰지? 기억! 이렇게 할 수가 이렇게 안 한다는 거죠. 이렇게 안 한다는 거야. 그죠? 이게 갑자기 기억나는 수어가 있네요. 버스라는 수어를 시골에서 어떻게 쓰냐 이렇게 쓴대요. 뭐, 그러니까 수어라고 하기에는 너무 제스처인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버스, 오? 버스 대신에 이거? 오, 괜찮다. 그런 수화를 봤어요. 모르시, 어, 할, 할머니, 할머니, 네, 수화를 모르시는 분이에요.
세수라면 어떻게 읽는 거예요?
수화 모르신데, 이게 버스 이렇게 하시면 버스인지 아시네요. 음, 버스 갑자기 기억났어요. 이거 하면서. <laughs> 자, 나는 여기서, 여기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는 길 건너편에서 나를 어떻게 해요? 기다리고 있어. 어, 기다리고 있어. 지금 기다, 다, 이, 이, 이 몸에, 몸만 바뀌는 거지, 위치만 바뀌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죠? <laughs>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수화의 위치가. 음. 그래서 타동사 중에서 어떤 기호가 방위 활용이 가능한지, 그러니까 목적어를 갖는 어떤 그런 동사, 동사, 이 수화의 동사의 역할을 하는 애들 중에서 방위 활용이 가능한지, 방위, 이런 것들이 가능한지는 어, 요약을 좀 해보겠대요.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신 거야, 이분이. 나름 연구를 해서 결론을 내리신 거죠. 그래서 주어가 목적어를 하다 또는 주어가 목적어에게 뭐뭐하다 라는 식으로 목적어 형태를 갖는 애들, 이런 애들은 음, 에스오 모두, 예, 주체나 아까 말한 것처럼 화자나 아니면 듣는 청자 모두가 예, 사람이니까 사람이나 집단이 될 수 있는 기호들은 가능하대요. 또 위의 조건을 만족하는 동사 기호 중 움직임이 자유롭고 손의 위치가 자유롭고, 우리가 손이 막, 막, 막 삼백육십 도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니까, 그죠? 이게 자유롭고 이런 애들 역방향 표시가 되는 애들, 이런 애들은 가능하다라는 거죠. 지금 이해되시죠? 예.
자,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깨는 예는 다음 주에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선생님 가셔야 되니까 제가 오늘 어, 지난번에 자료 만든 거를 한번 오늘 테스트 해보자 이래가지고 오늘 해보려고 해요.